시작하겠습니다.
네.
한 남자 인물이고요.
네.
천구백육십오 년 사월 육일생입니다. 이십삼 년도에 운기는 좀 어떤지 봐주세요.
근데 내가 이 사람을 보는데 왜 있잖아요. 어? 대역죄인 뭐 이런 느낌이지?
아, 어,
<laughs> 왜 이러지? 진짜.
제가 있어요, 선생님.
진짜? 대역죄인. 막 이게 보여. 옛날 때 막 있잖아. 이거 나, 나무 이렇게 해가지고 목에다가 이렇게 하, 해가지고 어?
네.
그 이름이 뭐예요?
모르겠어요.
하여튼 그거 이렇게 감옥에 이렇게 갇혀가지고 목 이렇게 <laughs> 나무 거기다가 동그랗게 해가지고 어.
그게 보이는 거예요?
그게 대역죄인이잖아. 옛날에 조선시대 때 막 사약도 받고 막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 이 사람이 나는.
네. 지금 관재가 있습니까?
근데 이 사람이 그 감옥을 가냐 안 가냐 이런 거를 묻는 거예요?
어때 보여요?
그냥 전체적인 운세를 묻는 거죠.
예.
나는 이 사람 주변에 엄청 많은 사람들이 우글우글 몰려서 막 계란도 던지고 막 이런 것도 보이고, 어? 이런 것도 보이고, 이재명 씨는 아니죠?
아니에요.
근데 그런 비슷한 <laughs> 느낌이야. 응? 근데 이 사람이 죄가 좀 드러나지 않았어요?
네.
겉으로? 갈, 가지 않을까?
본인은 어, 이거는 다 누명을 벗겠다 공표를 한 상황.
응. 응. 근데 나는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이 사람한테 열 가지의 죄를 묻는다면 한 일곱 가지, 여덟 가지는 맞는 것 같은데.
음.
정치적인 거죠?
예.
그렇게 맞는 것 같은데. 근데 아직은 이 사람이 감옥에 가는 거는 안 보여요. 근데 내가 이 사람을 딱 물어볼 때 그, 이거, <laughs> 아까 그거 말한 거 있잖아. 그게 보이고, 아직은 이 사람이 자꾸 조사를 받거나 이런 시간인 것 같아요. 자꾸 조사를 받고 뭔가 이런 시간? 누군데?
앞전에 조민님의 사주 봤.
조국?
네. <laughs> 그분이요.
<laughs> 난 잘못한 거 맞는 것 같은데.
지금 이제 삼, 사 년 만에 지금 재판, 네, 이렇게 진행 중입니다.
응. 음.
올해 결과가 날 겁니다.
근데 올해 결과가 빨리 나올 것 같진 않아요.
음.
하반기쯤 결과를 받을 것 같아요. 뭔가 죄를 항소를 해도 죄가 없어져 보이지는 않아요.
항소를 하겠다 얘기했거든요.
근데 또 희한한 게 이 사람은 내가 봤을 때 분명히 만 인간 앞에 죄인이거든요. 근데 감옥을 가는 건 또 안 보이네요. 근데 분명히 죄명을 받아요, 이 사람이. 뭐 그게 뭐가 됐든 어떤 게 됐든 죄에 대한 부분을 받아. 근데 나는 그게 감옥을 간다.
감옥을 가는 것까지는 잘 안 보여. 근데 내가 이걸 잘못 해석하는 건가? 아무튼 처음에 이 사람을 물어볼 때 분명히 그 조선시대에 <laughs> 이거 <laughs> 그게 보였거든요? 이름이 뭐야 그게? 형틀인가? 뭐 하여튼 그, 그게 보였어. 그게 그럼 감옥이란 얘긴데, 근데 나는 또 이 사람이 지금 감옥에 가진 않았잖아, 그죠? 조사를 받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일 심이라는 결과가 나왔어요. 최근에.
근데 나는 이 사람이 뭐 이심 항소를 하고 뭐를 해도 또 죄가 붙어. 절대 무죄가 되지 않아. 근데 구속까지는 모르겠어. 신년의 운세는 좋지 않죠.
음.